안녕하세요. 리얼네트킹 채널의 박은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제이의 대치동 학원가로 불리는 입지에 나와 있는데요. 특히 송도 신도시 학원가는 대치동 학원가에 버금가는 입지로 송도 신도시 최중심 상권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서울 대치동 학원가는 대한민국 대표 최고 학원 상권이죠. 송도 학원가 상권은 학원의 메카로 자리매김하면서 대치동 학원가 본점 외에 브랜드 학원들이 끊임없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학원 수요가 몰리면서 주변 부동산 가치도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런 상권 속에서도 단지 내 상가의 인기는 남다릅니다. 앞선 다른 지역 분양 사례만 보더라도 역대 최고 금액으로 거래되며 많은 투자자분들이 단지 내 상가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단지 내 상가 중에서도 스트리트형 상가의 경우에는 탁월한 가시성과 화려한 외관, 효율적인 쇼핑 동선을 통해 이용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어서 지역 주민들은 물론 외부에서도 찾아올 만큼 랜드마크 장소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트리트형 상가는 자연스러운 유동인구 확보는 물론 체류 시간을 증가시켜서 상권 활성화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테라스를 갖춘 상가는 조망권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뛰어난 개방감으로 소비자들에게 상당한 선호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성공의 모든 조건을 갖춘 상가가 있다고 하면 믿으실 수 있을까요? 송도 신도시 최중심 가로수길 단지 내 상가, 바로 월드메르디앙 송도 상업시설 에클라가 그 주인공입니다. 일 층 층고 육 점 사 미터, 이 층 층고 오 점 육 미터, 타상가 대비 높은 전용률 오십오 점 칠 퍼센트. 송도 중심의 이만여 배후 수요와 오만여 유동인구를 동시에 흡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뛰어난 미래 가치까지 얻어갈 수 있는 놓칠 수 없는 특급 투자처, 월드메르디앙 송도 상업시설 에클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메르디앙 송도 상업시설 에클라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국제도시 일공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공구가 속한 국제업무단지는 주거, 업무, 상업시설 등이 포진되어 있으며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지역입니다. 각 구역별로 병원, 학원, 음식점 등 다양한 업종이 모여서 공실 없는 근린 중심 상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에 이만여 세대의 배후 수요와 국제학교, 그리고 열두 개 학교 학원 등 오만여 명의 유동 고객을 흡수하는 곳으로 안정적이고 뛰어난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월드메르디앙 송도 상업시설 에클라 상가의 경우 송도 어민생활대책단지 주변으로 국내 대표 학원가로 자리매김하면서 송도 신도시 중에서도 단연 핵심 상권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월드메르디앙 송도 상업시설 에클라는 구백 미터 가로수길 상권의 삼면대로 상가로 가시성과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고객의 수익 또한 세 배로 크게 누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런 송도 신도시 최대 중심에서 안정적인 수익과 미래 가치까지 선정하고 싶으시다면 월드메르디앙 상업시설 에클라를 꼭 잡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성공상가 투자의 길을 잡을 수 있는 월드메르디앙 송도 상업시설을 알아봤는데요. 이 여섯 가지 포인트 꼭 기억해 두세요. 첫째, 송도 국제도시의 중심인 백구 매머드급 주거타운 중심의 특급 입지. 둘째, 예정된 송도 트램 보도 역세권 지티엑스 비 개통 시 서울까지 이십칠 분의 쾌속 교통의 중심. 셋째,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내 이만여 명의 배후 수요와 안정적인 수익. 넷째, 바로 옆에 송도 최대 학원가 상권으로 풍부한 소비 수요. 다섯째, 상가 삼면이 대로변과 접해 있는 스트리트 상권으로 많은 유동고객 흡수가 가능한 로드 상권. 여섯째, 타 신도시 대비 낮은 상업용지 비율과 높은 층고 설계가 되어 있는 특화 상가. 월드 메르디앙 송도 상업시설 에클라는 지금도 높은 인기로 빠른 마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좋은 상업시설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조금 서둘러 알아봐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안내사항이나 분양 문의는 아래 나가는 대표번호로 꼭 문의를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보다 현명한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얼 네트킹 채널의 박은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